몬헌 와일즈 업데이트가 4월 4일에 진행됩니다. 전작에서 인기가 많았던 물속성 해룡종 몬스터 타마미츠네가 업데이트됩니다. 미츠네는 몬스터는 물론 방어구도 예뻐서 벌써 기대가 됩니다. 또한 다양한 축제와 놀거리를 즐길 수 있는 대집회소, 무기와 장비를 제한하고 몬스터 사냥 시간으로 서로 대결할 수 있는 격투대회가 업데이트가 됩니다. 격투대회는 글로벌 랭킹 도입으로 전세계 사람들과 경쟁이 가능하고 랭킹에 따라서 보상이 다르다고 하네요. 스토리 중에 딱 한 번만 잡을 수 있었던 최종 보스 몬스터 조시아가 풀립니다. 진다하드처럼 랜덤으로 등장하는 몬스터고 무기와 방어구는 타락천사 컨셉으로 예쁩니다. 4월 23일에는 축제가 진행됩니다. 축제는 몬헌 월드에서 도입된 시스템으로 2주간 전용 방어구인 블로썸을 만들 수 있고 각종 이벤트 퀘스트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. 집회소 배경도 봄 느낌으로 싹 바뀌어서 아름답습니다. 4월 30일에는 역전왕 레다우가 등장합니다. 스치면 빈사, 제대로 맞으면 한방인 고난이도 퀘스트로 클리어하면 아마 첫 시즌 종결 방어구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알마 의상 변경이 됩니다. 유료고 안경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한데 안경을 제거하는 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 5월까지는 다양한 콜라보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이번 업데이트는 구작 몬스터헌터를 즐겼다면 좋아하실 만한 오마주도 잔뜩 있었는데요. 쇼츠라 생략 많이 했으니 궁금하면 구독 눌러놓고 long-form을 참조해주세요.